산업혁명의 핵심 인재로.
핵심으로 가고 있죠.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사 차 산업혁명 치시면은 사물인터넷 그런 것들, VR.
어.
아,
요즘 핫하지.
아, 브이알.
요즘
들어보셨죠? VR.
브이알.
네.
핫하지.
<laughs> 이제 아는 거 난다.
빅데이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연관 검색어 나오는 그것들 다 교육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우와, 좋다.
아침에 빵을 줘요.
아, 어떤 빵? 피자빵도 나오고.
아, 피자빵 나오죠.
아.
피자빵 나오면 두 개 먹어야 돼.
아, 되게 많네요.
어, 아, 두 개 먹을 수 있어요?
아, 모자이크 해주시는 거죠?
<laughs>
<laughs> 그리고 지하철역이 가까워.
안 되지만 먹는 방법은 있죠.
번 출구.
화곡역 이 번 출구 나오시면은 바로 앞에, 바로.
이 번 출구.
걸어서 일 분.
아, 그게 제일 좋아요.
너무 좋아요.
과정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어, 저희 과정이 크게 나누면 세 개인데 하나는 전기, 그리고 전자, ICT.
크게 나오면
저는 그중에 ICT 과정을, 네.
ICT 이런 거 생각하면 남자들이 많잖아요. 그럼 실제 성비는 혹시?
그 생각이 정확히 맞아요.
아, 어, 너 좋아하겠다.
<laughs> 들어가시면 바로 홍일점이 될 수 있는, 네, 기회가 있습니다.
아, 취업은 보통 이제 어느 쪽으로 그,
네. 일단 저희 센터에서 연계된 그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평균적인 수준보다는 조금 더 높게 네, 초봉을 시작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혹시 그 사실 우리는 그게 중요하잖아요.
혹시 그 초본 캐시.
캐시켜기 앞자리 삼 생각해도 되나요?
어, 삼까지는 네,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왔다 갔다 하나요? 아, 그러면 훌륭하죠.
네.
그럼 훌륭하죠.
<laughs> 장비들이 다 실제 실무지에서 사용하는
장비들. 어. 창고에 적재하는
그런 장비들을 접해볼 수 있고,
요새 취업할 때 다 경험이 중요하다.
네, 맞아. 요즘에는 막 이제 스펙 뭐 이런 것보다도 실제 어떤 그 직무에 대한 경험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어, 스펙. 어, 맞아. 응. 응.
네.
혼나요. <laughs> 왜 이렇게 못하냐면.
<laughs> 제가 만든 것 중 하나 소개해드리면은 교통약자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그 리프트 아시죠?
음, 아.
계단 옆에 있는 거.
네네네.
내 가고자 하는 곳에 리프트가 미리 내려와서 나를 기다릴 수 있게.
다
처음에 지원을 하시면은 서류를 내시고 면접을 한번 보셔야 돼요.
서류, 면접.
아, 면접.
네. 교육 어려운 거 할 수 있겠냐? 아, 저는 일단 저는 유부남입니다.
아, 호남들은 쉽게 포기하지 않거든.
네. 그럼요. 포기할 수 없죠.
아빠는 아빠는 패배하지 않아.
네. 배수의 진을 쳤어요.
그럼 아빠는
<laughs>
더 이상 물러설 곳도 없다.
모집 시기가 어떻게 돼요? 네.
네, 지금부터 사실 이제 모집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너, 너 한번 가봐.
네.
아, 약간 혹하고 있어.
네.
취업도 되고.
일단 지원서 한 장 쓰시고.
숨겨왔던 나.
<laughs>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다들 취업을 위해서 마음을 단단히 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다, 다들 이제 배수진 치고 오시는 거예요.
아, 그럼요. 이미 돌아갈 곳이 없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오기 때문에.
아, 점심 어디서 먹어요, 보통?
뭐예요? 그 근처에서 식대 나오는 걸로 사 먹습니다.
사 먹어요? 아, 거기서 밥은 안 주는구나. 아니, 아니, 차라리 그런 거 하지 마.
네. 네.
결경치도 다 된다고.
<laughs> 네.
저는 감사하게 잘 먹고 있어요.
<laughs>
뒤가 없는 친구야.
여기도 배수의 진을 치신 것 같은데. <laughs>